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자, 여러분, 이 지구는 인과로 돌아간다. 이거는 변하지 않는 법칙이라 이 법을 믿고 의지하라고 모든 깨달으신 분들은 똑같이 말씀을 하십니다. 왜냐하면 변하지 않으니까 믿을 수가 있죠. 그래서 믿고 의지하라는 거예요. 자, 인과의 핵심을 여러분 너무 쉽게 하나만 기억하세요. 세상 사람들이 인과에 맞게 살지 않는 케이스 딱 하나만 기억하세요. 세상 사람들은 웃을 일이 있을 때 웃으려고 웃지 않고 살아간다. 근데 인과법은 뭐예요? 웃을 일이 있어서가 아니고 먼저 콩을 심을 때만 콩이 나온다는 거죠. 먼저 웃을 때만 웃을 일이 생긴다는 거예요. 딱 요거 하나예요. 먼저 감사해야 감사할 일이 생긴다는 거죠. 먼저 기뻐해야지 기뻐할 일이 생긴다는 거죠. 먼저 덕분입니다 해야지 덕볼 일이 생긴다는 거예요. 아주 쉽죠. 이걸 어릴 때부터 가르쳐서 부모가 먼저 본보기를, 부모가 먼저 야, 야, 우리는 웃어야 돼. 그래야 우리 집은 웃을 일이 생겨. 아, 이거 얼마나 쉬워요. 학교 가도 자, 우리 모두 다 먼저 웃읍시다. 웃어야 웃을 일이 생깁니다. 상대방한테 잘해줘야 내한테 좋은 일이 생깁니다. 친구들을 뭐 사랑해야지 나는 사랑받을 일이 생깁니다. 존중해야지 존중받을 일이 생깁니다. 상대를 배려해야지 배려할 일이 생기고, 대우해야지 대우받을 일이 생기고, 이런 걸 늘 수업 시작하기 전에, 하루 시작하기 전에 가정이나 학원이나 학교에서 꼭 이거는 오 분만 이 이야기를 꼭 해주세요. 그러면 이 지구가 인과로 돌아가는 데서 인과를 잘 활용하면서 멋지게 사는 세상으로 바꿔놓는다고요. 너무 쉽지 않습니까? 하나만 기억하세요. 웃을 일이 있어야 웃는 것이 아니라 웃어야 웃을 일이 생긴다. 이걸 가지고 시작이 끝이다. 그래. 웃어야 끝 웃을 일이 생긴다. 그 다음에 씨앗이 열매다. 그 웃어야 이 씨앗을 심어야 웃을 일을 수확한다는 거예요. 그러게 너무 쉽잖아요. 수확할 일을 먼저 하시라고. 그래서 오로지 돈, 돈, 돈 하는 사람 잘 들으세요. 입꼬리 올려야지 돈이 나와요. 기뻐하고 감사해야지 돈이 끌려와요. 돈을 빛나게 사용해야지 돈이 날라와요.
돈 때문에 힘든 분 딱 세 가지. 입꼬리 올려야 되고, 기뻐하고 감사해야 되고, 빛나게 사용해야 돼. 전체적인 삶은 늘 입꼬리 올려서 웃고 있어야지 계속 웃을 일이 생긴다. 아, 쉽죠? 어. 야, 인가 그거 하나 진짜 간단하다. 뭐 웃을 일이 있을 때 웃는 것이 아니고 미리 웃어놔야지 웃을 일이 생긴다. 미리 덕분입니다 해야지 덕볼 일이 생긴다. 미리 감사해야지 감사할 일이 생긴다. 아주 쉽죠? 자, 이렇게 지구의 가족 모두가 이렇게 사는 그날까지 우리 덕분스쿨은 발벗고 나서서 이거 하나만 해도 전해주고 다니시기 바랍니다. 자, 가게 들어가서 먼저 싹 웃으세요. 그러면 <laughs> 아이고 또 정신 나간 사람이 오고 그러면 그때 딱 한마디, 예, 제가 이렇게 정신 나갔는데 요 한마디는 정신 나간 사람 기억해 주시면 좋겠어요. 콩을 심으면 콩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웃을 일이 있을 때 웃는 게 아니고 미리 웃으세요. 그럼 웃을 일이 생깁니다. 이 가르침을 주는 게 덕분스쿨이니까 덕분스쿨을 대해서 이렇게 유튜브에 들어가서 한번 들어보세요. 이 한마디만 들려주고 와도 된다고. 웃을 일이 생길 때 웃는 것이 아니라 미리 웃어야지 웃을 일이 생깁니다. 이 한마디 가서 해주고 와도 그냥 씩 지나갔는데도 귀 뒤에 듣긴다. 어? 웃을 일이 있을 때 웃는 게 아니라 웃어야 웃을 일이 생긴다고 내가 전해준 걸 자기는 귀담아 듣고 사용하는 사람으로 바뀌면 그 집을 살려주고 오으니 얼마나 우리가 하고자 하는 게 뭐야? 다 살려서 잘 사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특별하게 일 분도 시간이 필요하지 않지요. 뭐 삼십 초만 하면 충분하네요. 자, 오늘부터 인과법 잘 사용하도록 우리가 발벗고 나서서 좀 이 나눔을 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